환장하겠다, 씨. 뭐 하는 거지, 저 터미널 그 금연구역에서. 이야, 그냥 참.
공중도덕 지키지 않은 모질이가 있어서 찍어봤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.
진상일세, 진상이야.
여기가 어디냐면 점촌터미널 승강장입니다. 출발이 50분인데 47분인가 벤치에서 담배를 빨고 있는 게 아닙니까, 저 여자가. 참 이게 뭐하는 짓인지 공중도덕을 이렇게라도 모르니 뭘 배운 건지 참 한심합니다. 한심해. 당당하게 뻐끔뻐끔 핸드폰도 보고 검색은 해봐야 되겠지 뭐. 뭘 할 건지. 제가 버스에 타지 않고 버스 승강장 옆에 저 여자 옆에 있었으면 분명하게 얘기했을 거예요. 뭐 하는 짓이냐고, 지금 이게 뭐 하냐고. 아직도 인간 같지 않는 인간의 탈을 쓴 짐승들이 많이 돌아다니고 있습니다.
이야, 50분에 딱 맞춰오는 사람들이네.
담배 끌 때도 가관입니다. 침 뱉어서 바닥에 비벼서 끄기. 이야, 대박이다, 대박. 참, 아유, 감사합니다. 아우, 침 뱉는 것 괴로워.